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잠깐의 투자로 삶의 질을 쑥 높여주는 소소한 습관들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거창한 건 절대 아니고요. 정말 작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삶이 윤택해지는 그런 꿀팁들이랍니다. 첫 번째, 소액으로 주식 시작하기입니다. 에이, 주식? 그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? 하실 수 있지만 걱정 마세요. 요즘은 천 원으로도 주식을 살 수 있거든요. 좋아하는 회사, 응원하는 기업의 주식을 아주 조금씩 사 모으는 거예요. 배당금도 쏠쏠하게 받을 수 있고요. 무엇보다 경제 공부가 저절로 된답니다. 신문 볼 때 경제면이 더 이상 외계어처럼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. 두 번째, 가상화폐에 눈 딱 감고 소량만 투자해보기. 엥? 코인? 그거 완전 도박 아니야? 네, 맞아요. 위험하죠. 하지만 잃어도 괜찮을 만큼 아주 소액만 투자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만 원 정도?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표적인 코인들을 조금씩 사보는 거죠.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시장을 보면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알 수 있고요. 젊은 세대들과 대화할 때 꿀리지 않는 힙스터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수 있답니다. 물론 잃어도 잠 잘 올 정도의 금액만 투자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피이피 금융 쬐끔만 맛보기. 피이피는 뭐냐고요? 은행 말고 개인끼리 돈을 빌려주고 받는 거예요. 조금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잘못하면 원금을 잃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조금만 재미 삼아 해보는 거죠. 요즘 피이피 업체들이 많이 생겼는데 꼼꼼하게 따져보고 안전한 곳에 투자해야 합니다. 혹시 모르잖아요. 쌈짓돈이 불어날지. 네 번째, 부동산 나도 건물주 될 수 있다. 리츠 조각 투자. 에이, 나는 돈이 없는데 무슨 부동산 투자야? 하실 텐데요. 걱정 마세요. 리츠나 부동산 조각 투자는 소액으로도 건물주가 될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. 리츠는 여러 사람이 돈을 모아서 부동산에 투자하고 거기서 나오는 임대료를 나눠 갖는 거예요. 조각 투자는 비싼 건물을 아주 작은 조각으로 나눠서 투자하는 거고요. 전문가들이 알아서 관리해주니까 신경 쓸 일도 별로 없어요. 물론 꼼꼼하게 따져보고 투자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섯 번째, 해외 주식 글로벌 인싸되기. 삼성전자, 현대차 말고 애플, 테슬라 주식도 사보는 거예요. 해외 주식도 요즘은 아주 쉽게 살 수 있거든요. 해외 유명 기업들 주식을 사면서 세계 경제에도 관심을 갖게 되고 환율 공부도 저절로 된답니다. 글로벌 감각을 유지하면서 더욱 멋진 시니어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소액 정기적금으로 티끌 모아 태산 만들기. 매달 십만 원씩이라도 꾸준히 모으는 거예요. 은행이나 농협, 신협 같은 곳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금리 상품도 많이 있거든요.
이 돈으로는 손주 용돈을 줄 수도 있고 여행을 갈 수도 있겠죠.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큰 돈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일곱 번째, 안전 제일. 채권 펀드. 은행 예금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원하지만 원금 손실은 절대 싫다 하시는 분들께는 채권 펀드가 딱이에요. 채권은 나라나 공기업이 돈을 빌리면서 발행하는 건데 비교적 안전하거든요. 백만 원 이하로도 투자할 수 있는 펀드들이 많이 있으니까 은행에 가서 상담받아 보세요. 자, 어르신 여러분. 오늘 소개해드린 소소한 투자 습관들 어떠셨나요? 중요한 건 너무 욕심내지 않고 잃어도 괜찮을 만큼의 소액으로 시작하는 거예요. 그리고 꾸준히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자세가 필요하답니다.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해서 더욱 풍요롭고 즐거운 노후를 만들어 보세요. 지금까지 아리들꿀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